대한민국 아이티 리더들의 삶과 숨겨진 이야기를 들어보는 시간, 스마트쇼 큐. 오늘은요, 한국 벤처사를 얘기하면 빼놓을 수 없는 분이죠. 바로 벤처계의 대부이자 스마트 혁명과 함께 새로운 인간 개념인 호모 모빌리언스를 제시하신 KAIST의 이민화 교수님과 함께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 이민화 교수님은 저희 스마트쇼와 인연이 굉장히 깊으시잖아요.
그런데 여기 처음 와요.
그렇죠?
예.
스튜디오엔 처음이신 것 같아요.
예.
음.
안 불러줘가지고.
<laughs> 그러셨어요? 그렇구나. 또 제가 오프닝에서 이야기했듯이 교수님과의 벤처는 정말 뗄래야 뗄 수 없는 단어인 것 같은데요. 또 이 벤처기업협회 초대 회장도 계셨잖아요. 자, 지금 대한민국에 다시 벤처 붐이 불고 있는데 이 벤처 선구자로서 이 열풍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한국이 일류 국가로 도약하는데 고용과 성장을 동시에 달성할 수 있는 다른 대안이 없을 거예요.
음. 네.
왜냐하면 대기업은 성장은 만들어내는데 고용을 못 만들어요.
음.
근데 고용과 성장을 동시에 만들어내는 거는 벤처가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스마트 혁명을 기회로 삼아가지고 한국이 다시 한번 도약하는 거의 유일한 대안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아, 그렇군요. 고용과 성장을 동시에.
예.
어, 그렇다면 과연 현재 스타트업에 필요한 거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선 스타트업 하겠다는 기업가 정신이 충만한 청년들이 있어야 되겠죠.
네, 그렇죠.
근데 아무리 청년들이 기업가 정신이 많아도 정부에서 재도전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 안 하면은 청년들이 도전을 하겠어요?
음,
안전한 길로 가버리지.
그렇죠.
그래서 정부의 재도전 정책, 청년들의 기업가 정신, 이 두 가지가 뭐 양대 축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음. 아, 그렇군요. 네, 교수님은 또 벤처 사업도 바쁘실 것 같고 또 현재 학생들을 이제 가르치고 계시잖아요. 근데 또 최근에 이 호모 모빌리언스라는 책도 출간하셨단 말이에요. 호모 모빌리언스는 사실 살짝은 생소한 개념입니다. 저도 교수님 나오시기 전에 블로그도 가보고 뭐 페이스북도 가고 글도 많이 읽었는데요. 자, 호모 모빌리언스 대체 뭐 어떤 뜻인지 시청자 여러분들께 좀 간단히 소개해 주세요.
새로운 인간이죠.
네.
그래서 우리가 호모 세피엔스로부터 시작해서 이제 호모 디지쿠스까지 왔다고 얘기하는데, 앞으로 미래의 인류가 어디로 갈 것인가.
음. 그쵸. 음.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스마트폰 혁명, 또 소셜 네트워크, 이 두 가지가 인류를 새로운 차원으로 진화를 시킨다고 봤습니다.
음. 네.
이 새로운 진화로 만들어지는 새로운 인간, 그 인간을 제가 호모 모빌리언스라고 이름을 붙여봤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스마트폰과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나오는 새로운 문명.
새로운 문명과 인류.
인류와 모빌리언스, 그렇군요.
예.
굉장히 이해가 쏙쏙 쉽게 되는 것 같은데요. 자, 그렇다면 이 호모 모빌리언스라는 용어를 만드신 뭐 특별한 계기가 있으신가요?
일단 핵심이 되는 게 스마트폰.
그쵸.
예, 여기 스마트쇼에서 주로 다루죠.
네.
어, 다시 말해서 모바일입니다. 그래서 인류가 이제는 이동하는 인류, 과거 노마드에서 디지털 노마드로 가면서 만들어지는, 그래서 그 모바일이란 개념을 강조한 게 모빌리언스죠.
음. 음.
예, 스마트폰과 인간은 이제 하나로 결합을 하고 있죠.
네.
그래서 결합하면서 스마트폰은 인간의 아바타가 돼버렸어요.
네.
아바타가 되고 인간은 스마트폰이 결합하니까 사이보그로서 새롭게 진화를 시작했습니다.
음.
과거와 다른 진화죠.
네.
그래서 이게 좀 기분 나쁠지 모르지만은 이 사이보그로서 인간은 과거 인류가 가지지 못한 어마어마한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음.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슈퍼맨이 되고 있죠. 그 얘기 좀 이따 해보기로 하죠.
그쵸. 네, 그렇군요.
예.
모든 인간이 슈퍼맨이 되고 있다. 뭔가 제가 대단한 사람이 된 것 같은데요. 자, 호모 모빌리언스의 뭐 장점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하지만 또 어두운 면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호모 모빌리언스의 단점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뭐 항상 밝은 게 있으면은 어두운 것도 있는 편이죠.
그쵸.
어, 인간의 능력이 스마트폰과 결합하면서 무한대로 확장돼 나가고 있어요.
음.
우리가 과거에 생각하던 백과사전을 알고 있는 천재들. 근데 그거는 우리 한송이 님도 이미 스마트폰 검색하면 일 분 내에 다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쵸, 맞아요. 네.
아는 거하고 차이가 없잖아요. 이미 천재입니다.
<laughs> 네. 어, 천재인가요?
예. 그죠? 그럼요. 그리고 예, 우리 친구분이 그 샤이니 쇼에 가가지고 혹은 뭐 강남 스타일 그 뭐 페이스타임이나 이런 걸로 찍어가지고 스카이프로 뭐 보내든지 하면은 나는 안 가고도 볼 수 있잖아요.
스마트폰이 있으면. 네. <laughs> 네, 강남스타일. 네. 음.
투시 능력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인간의 능력이란 게 굉장히 강해진 반면에 거기 이제 어두운 면이 따라가죠.
네.
막 우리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제일 큰 거는 스마트폰이 없으면 인간은 이제 상실감을 느끼게 됩니다.
음, 맞아요.
예. 애들한테 제일 큰 벌이 일주일간 휴대폰 뺏어버리는 거예요.
네.
그럼 애들이 그냥 멘붕 상태에 들어갑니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nomophobia, 그, 예, no mobile phobia.
아, no mobile phobia. 네.
그래서 휴대폰이 없는 공포.
음.
그리고 이제 그 외에도 우리가 이제는 공과 사가 막 섞이게 되죠.
음.
그래서 스마트폰 때문에 집에 와서도 이메일 보게 되고, 또 우리 국장님이 얘기하는 지시사항, 또 다음 주 어떤 공부해야 되는가 보게 되고, 공과 사가 섞이게 돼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더 심각한 건 뭐냐면 집단 광기입니다.
집단 광기요.
예, 우리가 참 놀라운 게 독일 친구들이 참 똑똑한 친구들인데 히틀러 시대에 집단 광기에 들어갔어요.
음.
그 사하라 사막에 보면은 메뚜기 떼들이 있는데 한 마리 한 마리는 굉장히 얌전합니다.
음.
근데 얘들이 어느 날 갑자기 집단으로 모여가지고 온갖 가축을 다 먹고 지나가 버립니다.
모이면?
이런 게 집단 광기거든요.
네. 음.
그래서 집단 광기가 일어나지 않는 그런 미래가 필요하죠.
아.
잘못하면은 이 집단화 과정에서 이 다양성이 없어지고 투명성이 없어지고 이런 집단 광기 현상이 생길 수도 있고, 뭐 그 외에도 몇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대략 그 정도 요약하지요.
음. 네. 아, 그렇군요. 그런 또 단점이 있었군요. 어, 지금까지 인류의 역사는요, 사실 네트워크로 이루어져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하지만 최근 모바일 네트워크는 기존 네트워크와는 사실 성격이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모바일 네트워크로 진화되면서 우리 사회에서 달라진 특징이 있다면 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지금까지 인류가 뭐 많은 네트워크가 있었죠. 아주 십칠 세기 이전까지는 실크로드, 육상 네트워크였고, 그때는 몽골리아 노마드가 세상을 이끌었죠.
네네. 음.
그러다가 이제 해양 세력이 들어서고 철도가 들어서고 인터넷이 나오고, 그리고 그러한 네트워크가 나올 때마다 네트워크를 이끄는 세력이 세계를 이끌어갔습니다.
네.
예. 근데 새롭게 등장하는 이 스마트 모바일 네트워크는 기존의 네트워크하고 차원이 달라요.
음.
기존의 네트워크는 인간을 도와줬습니다. 또 스마트 네트워크는 인간과 더불어 진화하면서 인간을 바꾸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과거에 우리가 상상할 수 없던 일들이죠.
음. 그쵸.
그러니까 인간을 바꾸면서 스스로가 생명을 가지고 나가게 됩니다.
음.
그래서 이 새로운 생명을 가진 네트워크를 우리가 창발성을 가지고 있다 얘기합니다. 창발성, 영어로는 emergence라고 얘기하죠.
창발성을 가지고 있다. 네, emergence.
저보다 영어를 잘하시지만, 예, emergence, 창발성.
네.
없던 게 새로 나와요. 그러니까 세포들을 우리 몸속에 육십조 개의 세포가 있는데 그 세포 하나하나 보면 없는 특징들이 육십조 개가 모이면서 인간이란 새로운 특징을 만들어내죠.
음. 음, 음.
같은 현상이 이제 스마트폰을 중심으로 만들어지는 이런 창발적 네트워크가 그런 새, 새로운 집단화 현상을 만들어내게 되죠.
네. 아.
근본적으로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렇게 다른 점이 또 있군요. 아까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요, 최근에는 사실 스마트폰이 없으면 굉장히 불안하거든요.
음.
저도 사실 nomophobia를 걸린 환자라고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 스마트폰이 없으면 굉장히 불안하고 막 그런데요.
음.
어떻게 보면 이제 스마트폰이 나를 대변해주는 하나의 이제 아바타라고 볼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음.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을까요?
그럼요. 그러니까 스마트폰이 나를 대변하고 동시에 스마트폰은 세상을 나한테 가지고 오고, 그러니까 스마트폰을 가운데 두고 인간과 세상이 하나로 융합이 되게 되죠.
음. 음. 네.
그래서 이 융합되는 새로운 세상을 제가 스마트 월드라고 이름을 붙였는데, 아, 아마 흥미진진한 미래가 될 겁니다.
네. 네, 스마트 월드.
예.
되게 귀여운 말이 아닌가 싶어요. 잘 지으신 것 같아요, 단어를. 그러면 인터넷 또 그리고 뭐 스마트폰의 발달과 함께 많은 정보들이 지금 현재 어, 공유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많은 정보와 양으로 이게 어디까지가 진실이고 진짜인지 믿기가 힘들거든요. 자, 이 많은 정보들 과연 어디까지 저희가 믿어야 되는 건가요?
그러니까 금년에 새롭게 만들어지는 정보의 양이란 게 삼 제타바이트가 넘는다고 얘기해요.
음. 어, 네.
삼 제타바이트 같으면 감이 안 잡히죠.
안 잡히죠.
씨디를 만들어 가지고 그 구워서 쌓아놓으면은 달을 왔다 갔다 한다는 거예요. 그 정도의 새로운 정보가 생기고 인류가 지금까지 만든 모든 정보보다 더 많습니다.
와. 음. 네.
그러니까 그 많은 정보를 도저히 인간이 다룰 수가 없게 되죠.
음.
이제는 내가 정보가 모자란 게 문제가 아니라 정보가 홍수 현상이 생기고 있죠.
음. 정보와 홍수 현상.
그렇죠. 그것도 도저히 소화가 안 돼요.
네.
그러니까 나한테 필요한 정보를 누군가 골라줄 필요가 있죠.
음.
그래서 이제는 그걸 curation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정보를 누가 골라주느냐.
음.
시스템이 골라줄 수도 있고 내가 잘 아는 전문가가 골라줄 수도 있고 불필요한 정보, 잘못된 정보를 차단해주는 능력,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들이 되죠.
네. 음. 어, 우리 교수님은 어떤 핸드폰 쓰시나요?
저는요, 핸드폰이 여기 이런, 이런 것도 하나 있고요.
스마트폰. 아, 아이폰도 있으시고.
예, 이런 것도 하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예, 그래서 안드로이드하고 애플이 어떻게 지금 진화하고 있는가.
어, 노트도 가지고 계시네요. 네.
저는 계속 그냥 모니터링 해보고 있고, 지금 스마트폰 발달 속도를 보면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발달하죠.
어, 맞아요.
그러면 이십 년 후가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음.
지금 스마트폰은 마치도 석기시대 유물 보는 것 같을 겁니다.
음.
그래서 스마트폰의 발달은 이제 막 시작했다, 이렇게 보셔도 될 거예요.
아, 이제 막 시작했다고요?
이제 막 시작한 거죠. 예.
아, 제가 볼 때는 사실 스마트폰이 더 발전할 게 있나라는 생각을 저는 하거든요. 근데 이제, 바- 이제 뭐 걸음마 수준이라고 말씀하시는 거네요.
이제 막 걸음마죠. 이제 스마트폰은 그 자체가 인간의 아바타가 되려면은 뭘 가져야 되겠어요?
음, 네.
일단 시각, 촉각, 청각, 뭐 후각, 미각 이런 오감을 가져야 되겠죠.
음,
이제 막 가지는 초기 단계에 들어섰죠. 그리고 스마트폰은 아바타로서 용량을 가지려면은 인간의 평생을 기록할 수 있는 그런 기억 용량을 가져야 될 텐데 이제 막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음, 네.
뭐 지금보다 한 천 배쯤 많아지면 됩니다.
와, 천 배요?
천 배만 많아지면 되는데 천 배 별거 아니에요. 지금 스마트폰의 메모리 용량이 지난 십 년간에 한 그 정도 발달해 왔어요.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이제 이제 발전의 초기에 들어있다 생각하시고, 어, 지금 미래학자들은 이렇게 얘기해요.
음,
레이먼드 커즈바일이라는 양반은 이천사십 년이 되면은 이 스마트폰이 갖고 있는 지능이 인간을 넘어설 수도 있다.
뭐라고요? 네. 뛰어넘을 수도 있다고요.
예.
무서워요.
무섭죠?
네.
예.
음, 그렇구나. 또 이 스마트폰의 발달로요, 또 에스엔에스가 폭발적으로 증가했단 말이에요. 이제는 에스엔에스는 우리와 정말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사이인 것 같은데요. 자, 에스엔에스, 우리 뭐 새로운 미래의 시작이라고도 제가 말을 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개미 한 마리 한 마리를 보면은 별로 안 똑똑해 보이잖아요.
네.
근데 개미가 이렇게 집단을 모여놓으면은 개미 집을 보세요. 참 정교하게 만들었습니다.
음.
흰개미 집을 보면 그 냉방장치란 게 어마어마한 저기 기술적 노하우로 갖고 있는 겁니다.
네.
근데 이런 그 집들을 누가 만드느냐? 개미 한 마리 한 마리 만든 게 아니란 얘기입니다.
집단이.
집단이 만든 것이다. 그 집단이 형성되려면 소셜 네트워크가 있어야 됩니다.
네.
그래서 개미들은 체외 호르몬이라고 얘기하는 페로몬을 가지고 집단 네트워크를 만들었어요.
음.
인간은 지금까지 뭐 말로 하거나 뭐 신문을 보거나 전화하거나 그러다가 인간의 이제 이 소셜 네트워크가 지금 에스엔에스가 발달하면서 과거보다 수십 배, 수백 배 증가하고 있습니다.
네.
네트워크가. 그럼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기체 분자가 약간 연결되어 있을 땐 떨어진 기체인데 음. 이것이 굉장히 연결성이 많아지게 되면 액체가 되죠.
네.
기체가 액체로 바뀌는 걸 우리가 상전이라고 얘기합니다.
상전.
예.
네.
그러니까 기체는 이렇게 막 흩어져 있던 기체가 액체로 모이는 거죠.
음.
좀 더 고체로 모일 수도 있습니다. 인간이 바로 집단화 과정을 거쳐서 옛날에 기체 상태의 인간 사회가 이제는 액체 사회로 들어가고 굉장히 가까워지는 거죠.
음.
그리고 친구들이 옛날엔 숫자가 몇 명이 안 되는데 이제는 뭐 페이스북 오천 명까지 있지만은 뭐 엄청난 많은 숫자들이 만들어지는 거죠.
네. 음.
그리고 그 강도도 하루에 수십 번 얘기를 주고받을 수 있는 강도가 되고, 그러니까 인간이 집단화 현상이 굉장히 가속화되면서 집단 생명이 나타나게 되죠.
네. 그렇군요. 지금까지 저희가 호모 모빌리언스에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그럼 이 호모 모빌리언스의 미래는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또 다른, 다른 게 또 나올까요?
앞으로 이제 호모 모빌리언스가 만드는 미래는 어떻게 될지 사실은 몰라요.
네.
왜냐하면은 이와 같이 집단 지능이 나타날 때 개체 지능보다 개미를 보면 집단 지능이 굉장히 높잖아요.
네.
그런데 그 지능이 어떻게 만들어질지는 사전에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집단화되면서 새로운 집단 지능이 어떤 식으로 발전할지 사실은 지금 몰라요.
음.
굉장히 지금보다 강할 것이다. 뭐 이것만 알고 있죠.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두 가지 방안이 있습니다. 야, 그건 두렵고 잘 모르니까 우리는 안 할래.
뭔가요? 음.
우리는 그 길로 안 갈래. 다른 길로 갈래.
네.
이게 역사에서 보면 늘 후진국으로 떨어지는 길입니다. 음. 우리가 그 길을 가는데 우리가 앞장서 가면서 그걸 좋은 길로 이끌어야 되겠어. 음.
이렇게 액티브하게 나가는 길이 우리가 세계를 이끌어가는 길이 되겠죠.
네. 그렇군요. 미래는 아직 확실하진 않지만 조금 더 액티브하게 나가야 된다는 말씀이신데요.
예, 미래를 예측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미래를 만드는 것이다.
네. 아, 그렇군요.
처칠의 얘기입니다. 예.
Make a picture. 좋은 말이네요. 또 한편에서는요, 이 호모 모빌리언스의 인간이요, 집단이 되게 되면 결국에는 그 집단 속에서 인간이 그냥 뭐 하나의 힘없는 부품일 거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렇죠. 우리 조지 웰즈 이후에 우리가 집단화 과정에 무서운 점을 알고 있잖아요.
그렇죠.
빅브라더가 있고 나는 거기서 그냥 부품이고.
네. 음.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만들어가는 이 자기 조직화되는 집단 인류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부품의 인류가 아닙니다.
음.
나를 보면은 내가 갖고 있는 개인의 역량보다 엄청나게 강한 역량을 제가 스마트폰과 소셜 네트워크를 통해서 가질 수가 있죠.
네.
그러니까 제가 무한대로 늘어나는 거예요.
음.
제가 늘어나면서 동시에 저는 다른 사람들이 또 일부가 돼갑니다.
네.
다른 사람이 나의 일부가 되고. 그래서 스마트폰이라는 하나의 그 아바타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세상이 이 아바타에 들어오고 내가 이 아바타에서 융합이 돼요.
음.
그러면은 내가 세상이 되고 세상이 내가 됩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바로 홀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네.
예, 부분이면서 전체다.
음.
그래서 여기서 만들어지는 집단 인류의 중요한 특징은 뭐냐면은 몰개성이 아닙니다. 자기의 개성이 살아있으면서 전체와 융합하는 뭐 그런 미래가 예상되는 거죠.
음. 그렇군요. 사실 이제 인간적인 측면에서는요, 스마트 혁명에 대해서 우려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 또한 또 어, 너무 발전하라고 하면 사실 무섭거든요.
음. 음.
근데 교수님께서는 이 스마트 혁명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시는 것 같아요. 어, 맞나요?
예, 기본적으로 저는 세상에 게임에 두 가지 게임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이게 공개되고 투명한 반복되는 게임에서는 그러니까 우리 동네 식당 가서 아주머니가 저를 잘해주는 게 제가 이뻐서가 아니고 잘해주지 않으면, 않으면 제가 안 갈 거 아니에요.
네.
근데 뭐 서울역 앞에 식당 가면 언제 볼지 모르니까 잘 안 해줍니다.
음.
그러니까 한 번으로 끝나는 게임에서는 이게 뒤통수를 치는 사람이 이길 수가 있어요.
네.
근데 반복되는 게임에서는 사기치는 사람이 이기기 어렵습니다.
네.
이 스마트 월드로 가면서 나타난 큰 현상이 개방과 공유와 반복이에요.
개방과 공유와 반복.
공유와 반복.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세상에서는 좋은 사람들이 성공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그런 룰로 가게 될 겁니다.
네.
예.
그렇군요. 근데 그 호모 모빌리언스를 낳은 거는 이제 스마트폰 때문이다라고 말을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아요. 저희가 스마트폰 이제 아바타로서 쓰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현재 이 스마트폰과 에스엔에스를 사용하는 이 스마트한 인재들이 가져야 될 뭐 조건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 개방과 공유의 철학.
제일 중요하죠. 이 스마트폰이 왜 인류에게 도움이 되느냐. 가상화 과정을 거치면서 서로가 경험과 지적 노하우를 공유를 하는 거죠.
음.
나는 공유는 남의 건 가져오되 내 건 안 내놓겠다.
그러면 안 되죠.
예, 이러면 게임의 룰을 깨는 게 되죠.
네.
그래서 개방과 공유의 사상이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네.
그리고 베푸는 게 나를 행복하게 하는 것이다.
음.
그리고 지나친 소유는 자기 자신을 타락시킨다. 뭐 이런 생각들을 우리가 가질 필요가 있죠.
아, 네. 아. 네, 마지막으로 호모 모빌리언스라는 이 새로운 스마트 월드를 위해서요. 한국이 해야 될 일은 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한국이 이 기회를 활용해서 세계를 이끌어가는 인류 국가가 되길 바라는데 늘 그 새로운 시대 패러다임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산업혁명이 일어날 때 보면은 막스 베버가 프로테스탄티즘과 그 윤리, 그래가지고 돈 버는 거가 나쁜 일이 아니다.
네.
이래가지고 이제 산업혁명을 뒷받침했죠. 음. 새로운 시대 혁명에는 그 혁명을 뒷받침하는 철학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호모 모빌리언스라는 미래 사회에 대한 적절한 철학을 과연 누가 제공할 수 있겠는가?
음.
지금 우리가 지금 많이 얘기하는 게 성장이냐 복지냐 이런 얘기 하잖아요.
네.
뭐 성장이냐 분배냐, 그다음에 좌냐 우냐, 뭐 진보냐 보수냐.
음.
근데 중요한 거는 어느 쪽이 옳으냐 그르냐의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두 세력이 선순환을 하게 되면은 좋은 것이고 악순환을 하면 나쁜 것 같아요.
음. 네.
결국 중요한 거는 천지인이 융합하는 사상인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이 선순환의 융합 사상은 제가 과문한 탓인지 제가 나름대로 전 세계를 쭉 봤는데 우리 대한민국이 가지고 있는 홍익인간 이화세계의 사상만큼 뛰어난 게 없는 것 같아요.
아.
이게 선순환의 사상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선순환의 사상이 녹색 성장으로 가는 길이고 또 이 인간과 인간을 융합시켜 나가는 세상이고 그리고 이러한 선순환의 홍익인간 사상을 바탕으로 한국의 세계를 이끌어갈 수 있는 호모 모빌리언스 철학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음. 네.
그래서 이것을 우리 대한민국의 중요한 아젠다로 삼았으면 합니다.
아. 지금까지 이민화 교수님과 인류의 새로운 문명이죠. 호모 모빌리언스 이야기했습니다. 자, 생활을 바꾼 이 스마트한 혁명 속에서 과연 인간은 어떤 존재이고 또 이 변화한 흐름 속에서 우리는 어떤 역할을 되는지 알 수 있었던 굉장히 소중하고 귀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지금까지 KAIST의 이민화 교수님과 함께했습니다. 스마트쇼 큐!
큐!
I've had my share of sand kicked in my face, but I've come through.